자, Love Dive 쉬운 버전 tutorial 시작할게요. 맨 처음에 양손을 가슴 앞에 모은 상태에서 시작하고요. 하나, 둘의 하늘을 바라보고 셋, 넷 앞에 보는 듯 하다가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오른쪽 그리고 왼쪽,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할 건데요. 그때 뒤꿈치랑 양쪽 뒤꿈치랑 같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갈 거고요. 자, 양팔을 요 정도 들은 상태에서 내가 지금 물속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물속에 있는데 물을 이렇게 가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른손을 위로, 왼손 위로, 오른손 위로, 왼손 위로. 오른손 위로 올라갈 때 왼손은 아래로 내려가고 또 반대가 되고. 자, 요거를 아까 했던 엉덩이랑 같이 해볼게요. 무릎이 살짝 구부러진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준비. 주먹을 가슴 옆에 대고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왼발을 탁 디디면서 내 몸통을 뒤로 살짝 눕혔다가 왼쪽으로 왔다가 앞으로 떨어뜨릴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반원이 그려지죠. 살짝 반원. 시작. 핑. 그렇죠. 오른쪽도 연습해 볼까요? 오른발 디디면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그 다음에 양손으로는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아까 했던 발 하나, 둘, 그 다음에 뒤로 숨겼던 손을 꺼내서 양손 쫙 벌려주고 그 다음 크로스, 그 다음 새끼손가락부터 하나씩 말아주세요. 자, 오른쪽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한 파트 끝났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내가 이동을 하면서 슬라이딩 둘, 셋, 넷. 또 반대쪽으로 슬라이딩 둘, 셋, 넷 할 거예요. 자, 이때 손은 왼손이 오른쪽 가슴 위에 얹어 놓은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손등이 위로 올렸다가 탁 차렷으로 내려놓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딱. 또 반대쪽은 오른손 여기 왼쪽 가슴 위에 놓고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 발 보시면 앉았다가 오른, 앉았다가 왼, 앉았다가 오른, 앉았다가 왼 이렇게 다리를 뻗어주시면서 양손 이렇게 총 모양을 만들어서 하나, 오른, 둘, 왼, 하나, 오른, 둘, 왼 해주시면 됩니다. 손은 이렇게 각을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 손이 바깥쪽으로 갔다가 다시 바깥쪽, 안쪽으로 왔다가 다시 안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돼요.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순서 나올게요. 왼발부터 밟으면서 하나, 둘, 작은 원, 큰 원. 그 다음에 왼쪽으로 틀어서 검지손가락을 내 오른쪽 눈 위에, 그리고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오른쪽 눈 아래다 놓고 하나, 둘에 왼쪽 손이 아래로 내려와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오른발부터 밟으면서 제자리 걸음 하면서 양손을 이렇게 사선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에 옆으로 틀면서 오른손을 이렇게 내 몸에서 무언가 피어나듯이 뻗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정면을 바라볼게요. 자, 여기까지 처음부터 정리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준비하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뻗어, 둘, 들어와. 하나, 뻗어, 둘, 들어와. 그 다음 왼발부터 밟으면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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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눈동자 아래로 했어요. 그 다음 제자리 스텝 걸으면서 하나, 둘, 셋, 넷에 돌고 그 다음 오른손 뻗어주시고 다시 정면 바라보실게요. 그 다음에 이제 양발을 모아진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이동을 할 건데요. 왼손이 위로 올라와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조개의 입을 쫙 벌리듯이 열고 그 다음에 뒤집고, 그럼 지금 오른손등이 위에 있어요. 그거를 다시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왼손이 위로 올라온 상태로 끝나게 돼요. 자, 그걸 발이랑 같이 하면 왼발 닫어, 왼발 닫어. 그리고 가슴 위에서 골반 쪽으로 한번 쓸어주고 왼, 오, 왼발, 오른발, 또 오른발, 왼발 이렇게 크로스 해주세요. 이때 양손은 엄지척 올려준 상태에서 왼손 위에 오른손, 그리고 오른손 위에 왼손. 그러다가 마지막에 한번 방향 더 바꿔줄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왼쪽, 오른쪽, 그쵸? 시작! 왼쪽, 오른쪽. 그럼 오른손이 위에 있는 데에서 끝나게 돼요. 그 다음에 왼, 오, 왼, 오. 발 정리를 해줄게요. 자, 이제 그 다음에 후렴 부분 나가볼게요. 하늘 위를 찌르면서 오른발 들고 하나, 둘, 고개 까딱 하고 올라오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발을 딱 꺾어서 무릎이 바깥쪽을 향하게 만들어 놓고요. 자, 이 바깥쪽으로 향해져 있는 무릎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거를 하나, 둘, 셋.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을 때 내 몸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 발 쪽으로 있어요. 오른쪽 허벅지 막 터질 것 같이 아픈 거 맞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었을 때 오른쪽 손으로 내 볼, 그리고 왼손은 거울이에요. 그거를 오른 방향에서 이렇게 돌려서 왼쪽을 바라보게 되고 내 몸이 지금 살짝 누워있죠? 거기서 고개만 탁 들어서 다시 정면을 바라봐요. 그 다음에 다리를 모으면서 바로 앉아요. 앉자마자 양손으로 이렇게 벌린 상태. 그 다음 일어났을 때 모으고 다시 이쪽에서는 모아준 상태에서 시작하고 그 다음에는 올려요. 그 다음에 가슴 앞에서 주먹으로 만나서 밀어 밀어 가볍게 시작. 밀어 밀어주고 양손 앞에서 또 크로스 한번 하고 하늘을 찔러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전에 끝난 부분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왼발부터 시작. 하나, 닫어, 둘, 닫어. 정리하고 왼쪽, 오른쪽, 제자리 걸음. 하늘 찌르고 고개 까딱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시선 A 앉아 up 앉아 up 팅 팅 크로스에서 하늘 찔렀어요. 그 다음에 바로 다이빙 하듯이 내려가고 또 바로 이렇게 머리부터 올라올 거예요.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진짜 내가 수영을 한다. 수영을 하는데 물속을 풍덩 그리고 바로 머리부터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거 손이 많이 나올 건데요. 검지 손가락은 위로 올리고 나머지 손가락 3개는 붙여있는 손. 이거를 올라올 때 내 눈에다가 놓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오른쪽 다리 열면서 빠져 깊이 돌아와서 오른손을 정면을 향해서 가리킬 거예요. 자, 그거를 옆으로 보고 가르쳐 드릴게요. 자, 웨이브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웨이브가 나올 건데 앞에 투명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가슴부터 쭉 댔다가 뒤로 어쩔 수 없이 넘어가서 맨 마지막에는 오리 엉덩이가 돼요. 엉덩이가 쭉 빠져나올 수 있도록 다시 시작. 웨이브 이렇게 됐죠? 이때 이렇게 상체가 숙여지면 안 되고 웨이브 하고 나서 이렇게 척추를 버텨놓고 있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 있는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서 어쩔 수 없이 올라오는 느낌으로 올라와 주시면 돼요. 그래서 손은 검지손가락을 앞을 향해서 넌 내게로 마지막에 나를 향하고 다시 여기서 난 내게로 뒤집어진 손으로 앞에 주시면 돼요. 그걸 정면 보고 하면 넌 내게로 난 내게로 하고 아까 그 손을 이번에는 코에다 대요. 숨 참고 숨 참고 러브 다이브. 잘했어요. 그 다음 이제 맨 마지막 파트 남았어요. 손을 이렇게 가볍게 교차를 하고 상관없어요. 왼손 앞이든 오른손 앞이든 편하게 둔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앞으로 하나, 둘, 셋, 넷에 왼쪽으로 엉덩이 쭉 빼면서 기울어졌다가 손허리 하면서 뒤로 총총총총총총 물러났어요. 다시 한번 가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왼쪽으로 기울어졌다가 이번에는 제기차기 하듯이 오른쪽 다리를 두 번 들어 올려요. 하나, 둘. 그때 양손으로 나한테 오라고 손짓을 해요. 어서 왔어 러브 다이브.
나한테 손짓하고 나서 오른쪽으로 내 몸 기울어지면서 왼손으로는 이렇게 또 물속을 가르듯이 하고 빨리 오른발을 가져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앉으면서 1, 2, 3, 4, 5, 6, 7, 8 한번 앉으면서 위로 동그라미, 또 앉으면서 아래로 내려주고 오른발을 아까처럼 꺾으면서 이렇게 물을 가르고 또 반대쪽 가르고 다리 붙였다가 왼쪽으로 한번 점프 탁탁 하고 숨 참고 love dive. 자, 그러면은 아까 다이빙하는 포즈부터 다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늘을 찌른 상태에서 훅 떨어지고 다시 웨이브로 올라와서 5, 6, 7, 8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숨 참고 love dive and 하나, 둘, 셋, 넷, 랄랄랄랄랄라. 하나, 둘, 셋, 넷, 왔어, 왔어, love dive에 정리하고 위로 동그라미, 아래로 동그라미, 이렇게 물을 헤치는 포즈로 둘, 에잇. 옆으로 점프 한 번, 마지막 포즈 숨 참고 love dive. 자, 이렇게 Love Dive 쉬운 버전, 그러니까 제한 시간 안에 하다 보니까 설명을 너무 그렇게 자세히는 못하고 지나갔는데 이 영상을 적어도 3번, 4번 정도는 보시고 안무를 대략 숙지하고 나서 다음에 올려드릴 음악 속도별 안무 영상을 보면서 반복 연습을 하면 이렇게 쉬운 버전으로라도 내가 Love Dive를 마스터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